안녕하세요. 힐링가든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세상에는 나쁜 사람, 나쁜 음식이 절대로 없습니다. 다 비율 차이지. 그래서 모든 것들도 본인이 판단하고 본인이 행동 상태에 따라서 가는 법입니다. 자연치유가 아무리 좋다 한들 본인이 좋은 음식이 많으면 뭐합니까? 본인 체질을 몰라서 몸에서 흡수도 못하고 병이 생기는데. 그래서 제가 말하는 것은 양방이 1순위라는 것입니다. 아프고 깨지고 하면 먼저 다듬어야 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좋아지고 난 후 자연치유가 좋다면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모든 것 다 본인이 판단하고 생각해서 잘 살다가 가는 아름다운 인생이 됩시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Have a good day.